국제유가가 공급 과잉 우려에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구월 인도분은 넉 달 만에 사십 달러 선이 붕괴됐고 겨우 사십 달러대에 올라섰던 두바이유 현물 가격도 사십 달러 밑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우리 경제 주력 산업들이 올해 줄줄이 마이너스 성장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특히 조선업은 올해 수주가 구십 퍼센트 넘게 줄어드는 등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뉴욕에서 차세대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 세븐을 공개했습니다. 홍채 인식과 강화된 방수 기능을 앞세워 하반기 스마트폰 시장을 주도해 나간다는 전략입니다. 일부 압구정 재건축 아파트값이 석 달 만에 삼억 원 이상 오르는 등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기본계획 발표를 앞두고 정부의 집단대출 규제까지 겹치면서 투자금이 압구정 재건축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센 경제현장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제유가가 공급 과잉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며 하락했습니다. 미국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구월 인도분은 전날보다 오십오 센트 내린 배럴당 삼십구 달러 오십일 센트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의 배럴당 가격이 사십 달러 밑으로 떨어진 것은 사월 초 이후 약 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런던 선물시장의 시월 인도분 브렌트유도 전 거래일보다 삼십사 센트 떨어진 배럴당 사십일 달러 팔십 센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겨우 배럴당 사십 달러대에 턱걸이했던 두바이유 현물 가격도 전날보다 일 달러 십구 센트 내린 배럴당 삼십팔 달러 팔십오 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원유 생산시설 가동 증가 추세와 중동에서의 생산량 증가 신호 등 공급 과잉 우려가 확산하면서 하락했습니다. 전날 로이터는 석유 수출국 기구 회원국의 생산량은 사상 최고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다고 보도했고, 미국에서는 칠월에만 마흔네 개의 원유 채굴 장치가 추가로 가동에 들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 경제를 이끌었던 주요 산업들이 올해 줄줄이 마이너스 성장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특히 최근 구조조정이 진행 중인 조선업의 상황이 가장 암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자동차, 조선, 기계, 석유화학, 반도체, 디스플레이, 휴대폰, 건설업까지 올해 우리나라의 주요 산업이 모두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산업은행이 내놓은 하반기 국내 주요 산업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특히 상황이 심각한 업종은 최근 광범위한 구조조정이 진행 중인 조선업이었습니다. 산업은행은 올해 국내 조선업의 총 수주량이 작년보다 구십이 점 삼 퍼센트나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수주 잔량은 삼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수출액도 십육 점 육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건설업의 경우 하반기 주택 공급 물량의 부담으로 국내 수주가 구 점 구 퍼센트 감소해 올해 칠 점 사 퍼센트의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특히 해외 수주는 유가 회복이 지연되면서 중동 지역의 발주가 위축돼 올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디스플레이 산업도 패널 가격 하락세로 생산액이 오 점 삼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고 일반 기계 업종은 수출 감소로 사 점 팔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자동차 산업 역시 국내 소비 침체와 수출 감소세가 지속되면서 연간 생산량이 사 점 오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 밖에 반도체와 휴대폰, 석유화학 업종의 생산이 줄줄이 뒷걸음질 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산은 보고서에 따르면 조선, 해운, 자동차, 반도체, 휴대폰 등 우리나라 열 개 주요 산업 가운데 올 하반기 긍정적인 전망이 나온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하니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뉴욕에서 신제품 갤럭시 노트 세븐을 공개했습니다. 휴대폰을 바라보기만 해도 잠금이 풀리는 홍채 인식 기능이 특징입니다. 보도에 양한나 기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전 세계 언론과 파트너 등 천여 명이 참석한 뉴욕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신작 갤럭시 노트 세븐을 공개했습니다.
Now, we look forward to telling you more about the most intelligent smartphone that we have ever created.
노트 세븐은 삼성의 하반기 전략 스마트폰으로 한 달 뒤 출시할 애플의 아이폰 세븐을 겨냥했습니다. 전작과 같은 오 점 칠 인치 화면에 시리즈 최초로 앞뒷면 모두 엣지 디자인을 적용해 디자인과 그립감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방수 기능도 대폭 강화해 일 점 오 미터 깊이의 물속에서 최대 삼십 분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스마트폰 최초로 탑재된 홍채 인식 기능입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바라보기만 하면 잠금이 풀리고 모바일 뱅킹에서 복잡한 인증 절차를 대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I think it's very clear that Samsung has taken a lot of time and attention into crafting a really, really well-made product.
에스펜 역시 외국어 번역과 이미지 편집 등이 가능하고 화면이 물에 젖어도 필기가 가능한 방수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삼성이 노트 세븐을 십구 일 출시한 데 이어 애플도 다음 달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스마트폰 업계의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욕에서 서울경제티비 양한나입니다.
서울 서초구 양재 우면 일대 약 삼백만 제곱미터의 도심형 알앤디 혁신 거점이 조성됩니다. 서울시는 엘지전자와 현대기아차 등 대기업 연구소와 이백팔십여 개 중소기업이 섞여 있는 이 일대를 지역 특화 발전 특구로 지정해 칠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알앤씨디 공간을 확충하고 규제를 완화할 계획입니다. 알앤씨디는 대기업이 중심을 이룬 단지형 알앤디 육성을 넘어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다양한 기업이 교류하는 기술개발 생태계를 뜻합니다. 서울시는 양재 우면 일대 전체를 발전 특구로 지정해 이곳에서 알앤씨디 연구시설이나 공공핵심시설을 들이면 용적률과 건폐율을 기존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늘려주는 등 각종 규제를 완화할 방침입니다. 올 하반기부터는 삼십 년 넘게 유통 업무 설비로 묶여있던 양재 아이씨 일대 부지 사십이만 제곱미터에 대한 도시계획시설 해제를 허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지역의 영세 중소기업을 위한 저렴한 임대공간, 교육연구시설, 컨벤션 호텔 공연장 등이 들어설 수 있게 됩니다. 이번 개발을 통해 중소 알앤씨디 기업 천 개, 신규 일자리 만 오천 개 등이 새로 생겨날 것으로 서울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분양시장이 호황을 누리면서 분양권 거래 비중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청약제도 간소화와 규제 완화 등으로 분양 물량이 급증한 것도 한몫했습니다. 보도에 정창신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전국 주택거래 현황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에 거래된 주택 칠십삼만여 건 가운데 분양권 거래량은 총 이십만 육천여 건입니다. 전체 주택 거래량의 이십팔 퍼센트를 넘는 수준입니다. 또 주택시장이 호황이었던 이천육 년 분양권 거래량이 전체 거래량의 십오 점 칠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십 년 새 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커진 겁니다.
최근 이, 삼 년간 신규 분양된 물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전매 물량도 같이 증가를 했고요. 여기에 전매 제한 축소라든가 의무 거주 요건이 완화되는 등 규제 완화가 같이 이루어지면서 분양권 거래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분양 아파트는 총 십오만 육천여 가구가 공급돼 상반기 실적으로는 이천이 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주택 경기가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한 이천십사 년 이후 공급한 아파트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입주하면서 입주 물량이 예년보다 증가한 영향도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 올해 상반기 분양권 거래량이 총 이만 삼천여 건으로 전체 주택 거래량의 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평균보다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입니다.
최근 새 아파트 분양과 입주가 많은 경기도는 올해 상반기 분양권 거래량이 오만 삼천여 건으로 전체 주택 거래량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작년 상반기 분양권 거래 비중이 십구 퍼센트였던 것과 비교하면 무려 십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겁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올해 말까지 신규 분양이 계속되고 입주 물량도 증가할 전망인 만큼 분양권 거래 비중도 당분간 증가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정창신입니다.
서울 압구정지구 재건축 추진 단지 집값이 연일 급등하고 있습니다. 일부 단지 아파트값은 석 달 새 삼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 압구정동 인근 중개업소에 따르면 압구정지구 내 십삼 차 현대아파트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는 최근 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 최고 거래 가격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을 훌쩍 뛰어넘은 겁니다. 이 아파트는 지난 오월만 해도 십오억 원 안팎에 매매됐습니다. 신현대 십이 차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도 지난 사월 십사억 육천오백만 원, 유월 십육억 원대에 이어 지난달 십칠억 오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서울시가 마련 중인 압구정지구 개발 기본계획 발표가 오는 시월께 공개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곳 아파트값이 급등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여기에다 지난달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분양가 구억 원 이상 아파트에 대한 중도금 집단대출 보증을 중단하기로 하면서 개포지구 등 강남권 신규 분양단지에 몰렸던 투자자금 일부가 압구정 기존 아파트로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브라질 리우올림픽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올림픽 특수를 누리려는 유통업계에서는 치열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구 반대편에 있는 브라질과의 시차, 또 불안한 치안 등이 한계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보도국 박미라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세계인의 축제죠. 리우 올림픽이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림픽 앞둔 업계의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백화점, 대형마트, 편의점 등에서는 올림픽을 겨냥한 크고 작은 마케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롯데마트는 내일부터 십칠 일까지 파이팅 코리아 먹거리 대전을 진행하는데요. 치미추리 치킨, 파스텔 등 브라질 대표 음식 사 종을 포함해 총 삼십 가지 상품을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신세계 백화점은 야식을 필두로 하는 식품관 프로모션, 서머푸드 페스티벌을 준비했습니다. 런던 올림픽 때부터 이어온 스포츠 행사 특수를 톡톡히 누리겠다는 전략입니다. 현대백화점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 대한민국 히든 히어로즈 응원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국제 스포츠 경기에서 성적과 인기에 상관없이 우리나라를 대표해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대한복싱협회를 후원하는 롯데백화점은 러블리 코리아 페스티벌을 진행하는데요. 티비와 스포츠 브랜드 등을 할인가에 판매합니다. 또 롯데백화점은 한국이 금메달을 딸수록 지급 금액이 올라가는 경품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일 등은 천만 원의 금메달 개수를 곱한 금액을 상품권으로 받게 되는데 최대 이억 원 규모입니다.
네, 그런데 이 올림픽과 유통업계의 매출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거죠?
네, 신세계백화점이 이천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대형 스포츠 축제 기간 매출을 분석해봤더니 축제 기간 동안의 스포-, 식품관 매출 신장률이 연평균 수치를 훨씬 뛰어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유로 이천십육 기간은 물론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기간 동안 식품관의 매출이 연평균치의 두 배를 상회하기도 했습니다. 런던 올림픽 당시 연평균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던 식품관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브라질 월드컵에는 사 점 삼 퍼센트에서 팔 점 오 퍼센트로, 유로 이천십육에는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십사 점 육 퍼센트로 각각 매출 신장을 기록한 겁니다. 우리의 응원 분위기는 주로 음식을 먹으면서 여럿이 함께 즐기는 문화이기 때문에 백화점 식품관 등에서 다양한 음식을 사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또 가장 수요가 많이 몰리는 곳은 아무래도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편의점일 텐데요. 세븐일레븐은 지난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열렸던 십칠 일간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하는 효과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또 그중 대중의 관심을 끌었던 주요 경기 시간에는 사십오 점 육 퍼센트나 매출이 껑충 뛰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 리우 올림픽이 지구 반대편에서 열리는 행사다 보니까 시차가 관건일 텐데요. 우리 기업들이 이번에는 마케팅 의욕이 그렇게 넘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경기가 모두 새벽에 열리기 때문에 과거 베이징 올림픽처럼 올림픽 특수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지구 정반대에 있어 열두 시간 시차가 나는 리우 올림픽은 주요 경기가 새벽부터 오전에 걸쳐 열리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다음 달 일정을, 다음 날 일정 등을 고려해 밤새워 경기를 지켜볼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림픽 마케팅이 큰 효과를 발휘하기 힘들다는 분석인데요. 과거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때는 한국과 시차가 한 시간밖에 나지 않아 관심이 컸지만 런던과 리우 올림픽은 시차 때문에 업계에서는 올림픽 특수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의 엄격한 제재도 마케팅의 의욕을 꺾는 요인이라는 게 업계의 공통된 목소리입니다. 대부분의 유통업체들은 올림픽 공식 후원사나 파트너사가 아니기 때문에 올림픽이란 명칭을 직접적으로 사용해 홍보하지 못하고 세계인의 스포츠 축제라든가 금메달 기원 등 올림픽을 테마로 한 행사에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올림픽에 대한 관심도가 예전 같지 않고 아이오씨의 단어 사용 제약이 강한 편이라면서 올림픽이라는 단어를 쓰지 못하면서 올림픽 마케팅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네, 또 최근 브라질에서는 각종 치안 불안 문제가 잇따르면서 아무래도 예전만큼 즐기는 분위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더라고요.
네, 사실 리우 올림픽은 지카 바이러스와 부실 경기장 치안 문제 등으로 벌써부터 사상 최악의 올림픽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브라질 당국이 개막식을 삼 일 남겨놓고 부랴부랴 경찰 병력을 추가 배치했는데요. 그 인원은 기존 인원 대비 삼분의 일에 달하는 만 사천여 명 정도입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치안 안전에 대한 선수단과 올림픽 참가국 관계자들의 우려 때문인데요. 선수촌 시설 미비로 입촌을 거부했던 호주 선수단은 리우시 당국과 극적으로 화해하며 선수촌에 돌아왔지만 지난달 삼십 일 노트북 컴퓨터와 티셔츠 등을 숙소에서 도난당한 바 있습니다. 또 지난 일 일에는 바하올림픽 벨로드롬에서 경비원이 여성 소방관을 성폭행한 혐의로 체포되기도 했죠. 브라질 당국은 안전 유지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고 발표했지만 선수단이 머물고 또 경기를 치를 선수촌과 경기장마저 치안 사각지대임이 드러난 것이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네, 브라질 리우 올림픽을 앞두고 펼쳐지는 마케팅과 업계 분위기까지 보도국 박미라 기자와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차를 구매할 때 파격적인 할인에 한 번쯤 관심을 갖게 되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그러나 이 같은 파격적인 할인 뒤에는 비싼 부품값과 수리비가 숨겨져 있어 소비자가 앞으로는 이익을 보고 뒤로는 밑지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합니다. 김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입차 업체들이 파격적인 할인으로 소비자를 유혹하고 있지만 사실상 비싼 부품과 수리비로 그 할인율을 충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비엠더블유와 아우디, 벤츠 등 상당수 수입차는 현금 구매 시 적게는 백만 원대에서 많게는 천만 원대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입차 회사들의 고액 할인은 수입사가 제공하는 공식 할인과 수입차 딜러가 제공하는 비공식 할인으로 구성됩니다.
국내 많은 딜러들이 일반적으로 파격적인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정비소에서의 공임이나 부품 가격에 포함되어 높은 부담감을 고객에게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수입차 딜러는 직영 서비스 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수입차 딜러들의 정비 매출 이익률은 차량 판매 이익률보다 적게는 일 점 오 배에서 최대 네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 수입차와 국산차의 평균 수리비를 비교해보면 수입차 부품값은 백구십팔만 사천 원, 국산차는 사십삼만 원, 무려 사 점 육 배에 달합니다. 수입차의 공임비 역시 국산차의 두 배 수준입니다.
더 큰 문제는 수입차 고객들이 받은 할인의 원천인 수리비의 상당 부분은 수입차 고객뿐 아니라 국산 운전자가 낸 보험료에서 충당된다는 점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사 년 동안 수입차 보험료와 수리비 등 보험금 지급액에서 수입차의 총 수리비는 삼조 구천이백삼십사억 원. 그러나 수입차 운전자가 낸 보험료는 이조 팔천구백십삼억 원에 불과합니다. 결국 모자라는 일조 삼백이십일억 원의 수리비는 국산차 운전자의 보험료로 메워넣은 셈입니다. 서울경제티비 김혜영입니다.
국내 첫 인터넷 전문은행을 올해 안에 볼 수 있을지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이티 시스템 구축이 예상보다 늦춰지고 있는 데다 초대 은행장 인선 작업도 지지부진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가운데 국내 첫 인터넷 전문은행을 목표로 한 K뱅크는 계획대로 올해 안에 영업을 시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정훈규 기자입니다.
K뱅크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인터넷 전문은행 출범을 앞두고 본격적인 통합 테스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은산분리를 완화하는 내용의 은행법 개정안 국회 통과가 계속 지연되고 있고 전산 시스템 구축이 예상보다 늦어지는 등의 이유로 연내 출범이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를 불식시킨 겁니다. 이번 통합 테스트는 고객이 실제로 K뱅크를 사용하는 것을 가정하고 서비스 이용 시스템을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이번 테스트에선 고객 인증과 거래 요청, 시스템 내 금융거래 처리, 거래정보 관련 회계 등 주요 과정을 점검하게 됩니다. K뱅크는 지난 유월 말 서울 마포구 상암동의 아이티센터 구축을 완료했고 지난달 초부터 금융결제원 연동 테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K뱅크 관계자는 애초 수립한 계획대로 차질 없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삼 분기 중 본인가 신청에 나서 연내 출범이라는 목표 달성을 위해 변함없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연내 출범 계획을 고수하는 K뱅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의 먹거리로 꼽히는 중금리 신용대출 사업은 부실화 우려가 큰 시장이라 높은 수준의 리스크 관리와 회수 관리가 요구됩니다. 짧은 기간 안에 쉽게 구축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에스씨제일은행도 이천오 년 중금리 신용대출을 시작했다가 부실화를 막지 못해 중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교한 신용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기 전까지 K뱅크가 담보대출에 치중할 수밖에 없다는 전망이 제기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은행들의 사업 영역과 차별성이 떨어져 같은 고객군을 대상으로 경쟁할 수밖에 없는 셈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홍규입니다.
신용등급이 낮아 고금리 대출을 이용 중인 채무자들에게 낮은 금리의 대출로 바꿔준다며 또 다른 고금리 대부업체의 대출을 받게 하는 대환대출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은행이나 저축은행 직원이라고 속여 접근을 해서 경계심을 풀게 만들고 범행 후에는 잠적해버리기 때문에 적발이나 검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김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장인 A씨는 최근 저축은행 직원 B씨에게 현재 이용 중인 고금리 대출을 저축은행 중금리 대출로 전환해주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지정해준 대부업체에서 돈을 더 빌리면 나중에 받은 대부업체 채무까지 모든 채무를 중금리 대출 상품으로 바꿔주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높은 대출금리로 어려움을 겪던 A씨는 B씨의 제안에 대부업체로부터 천만 원을 더 빌렸지만 이후 B씨는 잠적해버렸고 A씨는 더 많은 빚과 고금리를 떠안게 됐습니다. 일부 대출 중개인들이 B씨와 같이 은행이나 저축은행 직원이라고 속여 대부업체로부터 대출을 받게 한 뒤 중개수수료만 챙겨 잠적하는 수법에 이른바 통대환, 환승론 사기가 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올 상반기 전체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 중 이 같은 대출 빙자형 사기 피해 규모는 총 삼백십삼억 원으로 전체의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최근에 전환대출 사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행 제도권 내의 금융상품 중 고금리의 추가 대출을 받아야지만 중금리의 대출이 가능한 경우는 없습니다. 사후적인 형사상 고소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는 절차가 복잡할 뿐만 아니라 손해를 전부 보상받기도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피해에도 사기를 예방하거나 불법 중개인을 잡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현재 대출 사기 등은 금감원 불법사금융 피해신고센터에서 담당하고 있지만 금감원이 직접 제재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관할 지자체, 경찰에 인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에서도 검거를 위해 노력 중이지만 신고가 들어온 시점에는 이미 잠적한 경우가 많고 사전에 단속할 방법도 없어 피해가 줄지 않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사후 검거가 어려운 만큼 저금리 대출 전환을 해준다며 또 다른 대출을 받도록 요구할 경우 응하지 말고 신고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이른바 김영란법 시행을 앞두고 유통과 요식업계에서 대책 상품들이 하나둘 등장하고 있습니다. 고급 식당가는 물론 백화점과 고급 호텔 등에서도 김영란법에 맞는 상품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전의 한 소고기집은 식사 접대 상한선인 삼만 원 턱밑까지 가격대를 맞춘 김영란 세트를 만들어 이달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미국산 소고기 삼백 그램과 소주 두 병, 식사를 포함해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백화점에서도 추석을 앞두고 미리부터 김영란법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김영란법 시행이 이번 추석 이후부터지만 심리적 부담감에 저가 선물로 수요가 몰릴 것으로 보고 오만 원 미만의 선물 세트 구성을 늘릴 방침입니다. 서울 서초구는 방배동 단독주택 밀집 지역을 이천삼백 가구 아파트 단지로 바꾸기 위한 첫 단추인 재건축 조합 설립을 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초고층 잠실 롯데월드타워의 연내 개장이 사실상 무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룹 전체가 강도 높은 비자금 수사를 받고 있는 데다 노병용 롯데물산 대표마저 가습기 살균제 사건으로 구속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수출 규모가 일 년 전보다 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 초 드라마 태양의 후예 덕에 중국 소비자들이 인터넷을 통한 국내 화장품과 의류 구매를 대폭 늘린 영향이 컸습니다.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지난 이 분기 북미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합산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네, 센 경제현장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